안녕하세요. 예수목장교회 이노윤 목사입니다. 오늘은 기독교 강요 일 권 사 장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의 제목은 동일한 지식이 일부는 무지로 일부는 악의로 질식되거나 변질됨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지난 삼 장에서 일반 계시물로서 그리고 자연, 자연과 피조물과 사람과 국가의 질서 속에서 하나님의 그 신성을 우리가 맛볼 수가, 하나님을 알 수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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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배웠습니다. 그것을 반응하는 칩 같은 것이 우리 안에 본능적으로 내재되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신성에 대한 의식과 그리고 종교의 씨앗과 양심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영혼 속에 심겨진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자연 만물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사 장에서는 이렇게 이런 세 가지의 그 하나님의 일반 은총적인 그런 수단들이 우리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불신자들이 그것을 거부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의 내용을 보면은 누구에게나 종교의 씨앗이 뿌려져 있으므로 아무도 무지를 변명치 못한다. 불신자들이 변명할 수 없다는 것이 요점입니다. 경험이 증언하듯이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종교의 씨앗이 뿌려져 있다. 그러나 심장에서 배태된 지식을 배양해가는 사람은 거의 백에 하나도 되지 않으며, 더욱이 자기 안에서 그것을 숙성시켜서 제때에 열매를 맺게 하는 사람은 아주 없다. 어떤 사람은 자기의 미신으로 몰락하고 어떤 사람은 일부러 사악하게 하나님을 버린다. 하여튼 모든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참 지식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러므로 세상 어디에도 올바른 경건이 없다는 말은 진실이다. 칼빈이 그 경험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것은 성령의 감화를 따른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진리를 본인이 개인적으로 체험하는 것을 경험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불신자들이 시달리고 있는 그 맹목성에는 교만과 결합된 자랑과 완고함이 항상 얽혀 있습니다. 타락한 이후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와 순종을 드리기 위하여 아무리 애쓴다 하더라도 그에게 합당한 만큼 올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지만 그 자신이 아니라 그들 마음속에 있는 가상과 꿈을 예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완고함으로 인해서 자기가 만들어낸 가상적인 신들을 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이죠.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일 장 이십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라는 말이 그 뜻입니다. 무모하고 사악한 자만이 빠져 스스로 사악한 자만에 빠져서 스스로 그 어리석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그 단순함은 맹목성, 또 교만과 결합된 자랑, 완고함을 드러낸다고 인간, 그 타락한 인간의 실체를 어, 말해주고 칼빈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그 능력을 외면하고 그의 영광을 헛되게, 헛되게 여깁니다. 사실이 이러함에도 다윗이 말하듯이 불경건하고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자기들의 마음에, 마음으로 느낀다. 그들의 본성의 빛을 질식시켜 그들 자신을 마비시킨다. 우리는, 우리는 죄를 짓는 무모한 습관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본성의 의식에 따라 그들 속에 저절로 부여되는 하나님에 대한 모든 기억을 광포하게 배척하는 것을 어, 본다. 그들은 하나님 자신을, 자신의 본질은 제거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그의 심판과 섭리를 제거함으로써 그가 하늘에 쉬고 있는, 쉬고 계시도록 가두어 놓는 어, 사람들이다. 그래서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를 비판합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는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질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부정하고 하나님을 쉬고 있는 하나님으로 여깁니다. 스토아 학파는 하나님의 섭리를 운명이나 행운에, 해, 해, 행운으로 그렇게 종속시켜, 어, 그렇게 종속시켜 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창조를 믿지 않는 것이죠. 그것을 지금 칼빈은 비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음의 사실에 주목해야 한다. 이러한 사람들은 각자에게 고유대, 고유하게 부여된 지식과 맞붙어 씨름함으로써, 이 고유하게 부여된 지식은 신성에 대한 의식을 말합니다. 속으로부터는 하나님을 몰아낼 뿐 아니라 하늘에서도 그를 지워내려고 지워내고자 염, 염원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 자신을 돌이켜서 그의 심판대로 이끌어 가시는 동안에는 이러한 어리석음이 결코 힘을 쓰지 못한다. 그러나 어떤 두려움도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칠게 나락으로 빠져가는 것을 제지할 수 없으므로 맹목적인 충동이 그들을 낚아채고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굼뜬 망각이 그를 지배하고 있다는 것은 확실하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들은 자기, 자기 지혜적이고 자기 욕망적이고 자기 영광적이고 교만과 자기애에 맹목성과 맹목적 자기애라고 칼빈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자기 애를 부, 부인하는 것이 자기 부인입니다. 자기 애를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새자와 참자를 누리는 것, 부인, 자기 부인을 통해서 그렇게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유일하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곧 우상 숭배이다. 참 종교는 하나님의 뜻, 즉 영원한 규범에 순응해야 한다는 점과 단연 하나님은 영원히 동일하신 분으로 계시며 각자의 정욕에 따라 변형되는 환영이나 환상이 아니라는 점에, 점에는 그들은 유의하지 않는다. 그들은 스스로 만든 의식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마다 자기의 광기를 예배하고 경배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들이 그토록 담대하게 하나님을 농락하는 일을 저지를 때마다 자기들이 가진 쓸데없는 것들로 행하는 이러한 바보짓에 어울리는 어떤 하나님을 먼저 고안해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것이 바른 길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부하고 그분을, 그분의 섭리를 부정하기 때문에 결국 그들이 갖고 있는 신성에 대한 의식으로 자기가 만든 고안물, 칼빈은 그 고안물이라는 말을 즐겨 쓰는데요. 고안물을 만들어서 섬기는 것이 바로 우상 숭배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섬광조차도 죄악과 위선으로 질식시켜 꺼트려버린다. 꺼트림. 하나님에 대한 거짓된 두려움이 그들을 자제시킬 수 없다는 사실은 분명하다. 그들은 그들 자신의 죄를 달콤하게 안주하고 그들 자신을 자랑하며 그들 자신의 육체적인 무절제에 탐닉하는 것을 성령의 재갈로 묶는 것보다 더 좋아하면서 그런 외양을 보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외양은 어리석고 거짓된 종교의 그림자에 불과하다. 사실 그림자라고 불릴 만한 가치도 거의 없다. 이로부터 우리는 또한 하나님에 대한 이 혼란스러운 지식이 오직 믿는 사람에게만 스며드는 경건과 얼마나 다른지 쉽게 생각해낼 수 있다. 참 종교는 경건에서부터만 태어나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선자들은 삐뚤어진 방식으로 이러한 것을 추구하기 원해서 그들이 멀리 피하고자 하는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듯한 모습만을 보일 뿐이다. 그러나 우리의 전생에는 지속적인 순종의 행진이 되어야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거의 모든 일에 있어서 거침없는 반항을 하면서 단지, 하, 단지 하찮은 희생제물로 그를 즐겁게 하려는 열심을 내고 있다. 그러나 우리는 삶의 거룩함과 마음의 순수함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칼빈은 아주 기가 막힌 비유를 쓰는데요. 마지막으로 그들은 아주 오, 큰 오류 덩어리를 안고 있다. 이 덩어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분별하도록 반짝였던 저 섬광들을 질식시키고 마침내는 악의 구름이 되어서 그것들을 사라지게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뿌리까지 뽑아낼 수 없는 씨, 즉 어떤 신성이 남아있다. 그러나 그 씨 자체는 썩었기 때문에 그것 자체로부터는 단지 가장 악한 열매만 나올 뿐이다. 타락한 인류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처음에 고유한 형상이 상실되었지만 하나님을 알만한 섬광들은 남겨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을 알 수 없고 그것마저도 이들의 교만과 완고함이 거짓 우상으로 질식시켜버리고 하나님의 특별 은혜가 없다면 그 일반 은총만으로도 하나님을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본성적으로 사람의 마음에는 신격에 대한 의식이 새겨져 있다. 유기된 사람들도 필연적으로 이 사실을 고백받고 강요받는다. 평안한 처지에서 그들은 재치있게 하나님을 비웃기도 하고 신랄하고 수다스럽게 그의 능력을 업신이 여기기도 한다. 그러나 그들을 짓누르는 절망이 생기면 그것은 그들이 그 동일한 하나님을 찾도록 자극하고 간명한 기도를 드리라고 명령한다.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무지하지 않는다는 점과 더욱 속히 드러나야 했던 것이 완고함으로 말미암아 억눌려 있다는 점은 분명히 불신자들 속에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장의 요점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섬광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우상숭배로 거짓 고안물로 변형시켜서 그 섬광마저도 질식시켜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별 계시의 말씀이 없다면 하나님을 만날 길이 일반 은총으로는 없다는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